안녕하세요. 금향난농원입니다. 뱀오이가 단풍 들었어요. <laughs> 뱀오이가 늙으니까 이렇게 변하네요. 깜짝 놀랐어요. 네. 여기 있는 뱀오이는 지금 품종이 원래 이런 건지 아니면 땅이 안 좋아서 길게 못 자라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원래 뱀오이는 이거 2배, 3배 길게 자라더라고요. 네. 근데 여기는 뚱보 뱀오이입니다. <laughs> 뱃속에 뭐가 들은 것 같아요. 뱀오이 꽃 감상하셨죠? 그때 꽃이 이렇게 이쁘게 펴요. 네. 뭐 꽃만 감상해도 괜찮을 만한 그런 품종이기도 합니다. 내년에는 구덩이를 파고 넉넉하게 거름도 넣고 그렇게 한번 심어봐야 되겠습니다. 금향난농은 뱀오이 감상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